안녕하십니까. 이월 십이일 교회 소식입니다. 헤드라인입니다. 오늘 두 시 예배는 목회협력위원회 주최 예배입니다. 오늘 신천 임원교육이 사랑나눔터와 유치부실에서 한 시에 있습니다. 성경 통독을 마친 성경 일기표를 제출해 주시면 과정고시를 면제해드립니다. 성경 통독 축제 오후 예배까지 참석하시고 완독을 체크한 성경 읽기표를 로비에 준비된 함에 놓으시면 됩니다. 일, 이 교구 속회 지도자 세미나가 이월 십사일 태안 휴 힐링센터에서 있습니다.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동 이 부 예배 시간이 삼월 오일 주일부터 아홉 시로 변경됩니다. 병원 선교 예배에 찬양과 방송 지원을 섬겨주실 분을 찾습니다. 환경관리위원과 이 부 주차 안내위원, 화요 전도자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직원 차량 운행 및 관리를 모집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월 사일 토요일부터 토요 쉐마학당이 개강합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김인자 집사 입원하셨습니다.
모든 성도들의 사랑과 관심으로 섬겨주시는 향기로운 자판기 소식입니다. 강인숙 권사, 당진농협 이사 당선 감사하여 차를 대접합니다.
지금까지 당진감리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